노바 집을 조금 바꿔봤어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토토로 구역은 남겨뒀고요. 랩템 버섯 백업을 추가했습니다. 오른쪽에는 군락 모델, 왼쪽에는 송이 모델을 배치했어요.
빅씨, 노바 점프. <laughs>
재단장한 집이 마음에 들었으면 좋겠네요.
노바 잘 쉬어.
아침이 되어도 깨어있는 노바입니다. 밤새 신나게 탐색을 한 모양이에요. 너무 예뻐요. 바뀐 집이 마음에 드는지 집사에게 두 손을 모아 감사 인사를 합니다. 밤에는 매일 쿠당탕탕 소리가 나요. 노바가 뭘 하는지 감시해볼까요? 노바를 찾으셨나요? 야간 모드가 가능한 홈캠에는 이렇게 눈이 반짝반짝 빛난답니다. 노바는 저 버섯 백업을 정말 좋아해요. 매일 저기 앉아서 낮에는 집사 구경, 밤에는 루나 구경을 합니다. 작은 버섯도 애용합니다. 불을 끄고 보면 도마뱀들은 위층에서 주로 놀고 있어요. 야생크레는 1에서 4m 정도에서 생활한다던데 더 높은 집을 못 주는 게 아쉽네요. 도마뱀도 나무에서 떨어진답니다. 집사가 훔쳐보고 있는 줄은 꿈에도 모를 겁니다. 그렇다고 완전 바보는 아니에요. 카메라의 존재를 의식하긴 합니다. 불을 끄면 이렇게 착 소리와 함께 적외선 카메라가 켜지거든요. 크게 신경 쓰이진 않습니다. 지금은 마냥 나무 타기가 즐거운 노바입니다. 루나는 움직이는 노바 오빠가 신기한가 봐요. 삐져버린 루나와 루나 맘도 모르고 신나게 탐험 중인 노바입니다. 자기 전에 불을 꺼놓고 노바가 움직이는 모습을 구경하면 금세 한두 시간이 흘러버려요. 덕분에 회사에서는 커피를 달고 산답니다. 노바는 발전기가 오고 있는 건지 활동량이 엄청 늘었어요. 이날도 밤새 우당탕탕 신나게 놀았답니다.
대자로 뻗어버린 도마뱀입니다. 녀석 멋진 밤을 즐긴 모양이에요. 다음날 아침인데요. 너무 귀엽게 자고 있네요. 말랑볼록한 뱃살이 포인트예요. 아참, 루나 백업이 매일 돌아가 있는 이유를 찾았답니다.